아, 야메로. 아, 이따이요. 아, 존나 아파 진짜. 아, 씨발 무슨 유성을 같이 막냐. 아, 뭐 메테오급이요. 아, 씨발. 오! 오! 아, 씨발 미안. 아, 살려줬어. 아, 아, 뭐하냐. 아, 스웨인 잘하는데? 아까 솔킬 나가지고, 아, 이 새끼는 답 없는 그냥 길거리에 굴러다니는 담배꽁초 정도도 못하는 새끼다. 약간 이 정도, 이 정도 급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취소할게요. 음, 잘하시는 분이네. 어? 어, 뭐하냐, 바이. 귀엽네, 이 새끼. 이리와. 야, 이 새끼 이리와. Good, good. 게이득, 게이득. 바이 새끼 농선 낭비 지려버리게 했쥬? 이게 바로 보 차이라는 거지. 어? 일부러 정글러를 딱 끌어당기면서 예, 갱을 전혀 당하지 않는 이런 클래스. 씨바 무빙 지려버렸잖아. 당해줄 듯한 무빙. 어, 이런 거지, 이런 거지. <laughs> 뭐하냐? 꺼져 이 개새끼야. 레오나 걔 족밥 못하는 새끼야. 아, 저 서포터가 저러면 안 돼. 아, 진짜 내가 만약, 아, 제가 만약 내 서포터였다? 그러면 씨바 바로 뒤통수 후리러 간다 진짜로. 어? 존나 못하잖아. 서포터 원딜 지켜주라고 있는 건데. 아, 어, 포탑골드. 아, 내 혼자 먹을 거야. 아, 씨발 이걸 또 나눠 먹으려고 하네. 아이 도구 새끼. 아니 얘 뭐해. 아, 진짜. 아니 이 새끼 뒤에서 씨발 큐 이 지랄밖에 안 하네. 아, 왜 그러는 거야. 다행히 레오나가 먹었다. 아, 아, 씨발. 아, 제발 제발. 어! 아니 뭐해 제라스야 진짜. 구요 좋구요. 레오나까지. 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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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니 설마. 오! 아, 너무 잘해. 너무 기분 좋아. 아, 왜 세 명이 나오는데. 아, 꺼져 이 개새끼야.
포탑 곧 소멸됩니다.
아! 어, 쉣.
윗공기는 좀 어때?
어, 씨발 너무 무서워. 아니 퀸을 얼마나 키워놓은 거야 씨발. 아니 똥탑이 존나 뿌지직 설사를 쌌는데 씨발 왜 내가 똥을 처먹어야 돼 이 개새끼들은. 어? 아니 이게 진짜 씨발 말이 안 돼. 그냥 존나 억울하네.
어, 맛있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좋아요. 선고의 꼼짝 못하고 보들보들 되는 모습이 어, 귀여워요. 진짜. 아, 진짜 너, 아, 자, 기분 좋아. 원딜 클래스 차이가 그냥 압도버리잖아 그냥. 씨발. 애쉬 씨발 원딜 차이. 아, 원딜 차이. 애쉬 짱 원딜 차이 딱 대세요. 이거 원딜 차이지. 애쉬가 cheating을 존나 당했어 진짜. 그냥 바이하고 킨하고 존나 와줬단 말이야. 근데 나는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carry를 해버리는 거지. Hard carry, carry machine man.